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미국 정부 당국이 북한에 대해서 강력한 경보를 좀 올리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 구월 일일 미국의 국무부, 재무부, 상무부 세 기관에서는 북한이 불법적인 탄도미사일 부품을 해외에서 구매하고 있다고 하면서 이에 대한 합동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이일 날 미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 스트렐이 북한이 불법적인 사이버 활동을 통해서 얻은 수익을 가지고 탄도미사일 개발에 전용하고 있다고 공식 브리핑 시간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미 지금 미국이 올 팔월 달 들어서서 계속 북한에 대한 제재 경보를 울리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육일 날 국토안보부하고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 등 삼 개 기관이 북한이 사이버상 해킹을 통해 가지고 불법적인 금전을 탈취하고 있다고 사이버 범죄 경고를 발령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팔월 이십칠일 날 북한의 가상화폐 거래로 어, 관련 계좌로 의심이 되는 이백팔십 개 은행 계좌를 몰수하는 소송을 지금 제기해놨습니다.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강력하게 지금 북한의 범죄 활동에 대해서 대북 제재를 피하는 이러한 활동에 대해서 지금 강력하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정부는 뭐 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가상화폐 거래소가 돈이 털려가지고 북한으로 넘어가는데 경고 한번 못하고 주춤하고 있는 사이에 미국은 강력하게 북한의 불법적인 활동에 대해서 계속 경보를 울리면서 북한을 갖다 압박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해외에서 불법적으로 탄도미사일 개발을 위한 부품을 지금 입수한다는 것입니다. 어, 수입해가지고 활용하고 있다. 이죠. 그래서 여기에 관여된 북한의 여섯 개 단체를 공식으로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북한의 불법적인 활동을 도와준 러시아와 중국의 관련 행태에 대해서도 고발하고 있습니다.
무려 이번 이 삼 개 기관이 발표한 보고서가 십구, 에이포 용지로 십구 페이지입니다. 제가 직접 여기 들어가서 지금 보고서를 뽑았는데요. 아주 상세하게 그 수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별도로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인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삼 개 기관에서는 합동주의보를 발령하면서 불법적인 탄도미사일 부품을 갖다가 수입하는 데 관여한 북한의 여섯 개의 기관을 직접 명시를 했습니다. 아, 첫째는 뭐냐면 북한의 당 중앙위원회의 군수공업부입니다. 이 군수공업부는, 어, 북한에서 핵이나 미사일을 총괄하고 총괄 기획하는 부서죠. 이 군수공업부장인 이병철이 이번에 그 당 정축, 북한의 당 정축 상무위원으로 승진할 정도로 역할이 대단해졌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국방과학원. 국방과학원은 직접 핵이나 미사일을 개발하는 곳입니다. 또 조선광업개발무역회사, 코미드, 케이오엠아이디로 그 약칭이 되는데, 이건 뭐냐면 그 무역회사가 아닙니다. 뭐 조선광업개발무역회사지만 명칭은 실제로는 북한의 주요 무기를 밀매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북한의 군수경제를 총괄하는 제이경제위원회. 이 제이경제위원회는, 제일경제위원회는 뭐냐면 바로 이게 북한의 정상적인 내각입니다. 이게 내, 북한의 인민경제고요. 제이경제가 군수경제입니다. 그래서 북한은 경제를 제일경제, 제이경제로 분류하는데, 이 군수경제가 제일경제, 정상적인 북한의 경제를 능가한다고 전에 그 황영입 선생님께서 저한테 직접 그 이 얘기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선당군무역회사, 조선연봉총회사 등이 직접 불법적인 탄도미사일 부품을 갖다가 직접 가져오는 기업으로 공식적으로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어떠한 것들을 수입하느냐 하는데, 이번에 그 이 미국의 삼 개 부서에서는 여덟 가지 범주를 직접, 어, 발표를 했어요. 첫째는 뭐냐면 대형 트럭의 차대, 대형 트럭 있지 않습니까? 탄도미사일을 갖다가 얹혀야 되니까. 그 다음에 특수강, 그 다음에 알루미늄, 전구물질, 그 다음에 안내, 탐석, 제어장비 등 여덟 개 범주를 직접적으로 다 명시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낱낱이 리스트를 좀 발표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 보고서에 그러한 내용들이 상세하게 지금 담겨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법을 제시하고 있어요. 어떠한 수법을 통해서 유엔 및 국제사회가 또 미국이 제재한 품목들을 이렇게 수입에다 갖다 쓰는가. 해외의 광범위한 그 조달 중개망을 이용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소리냐면은 지금 해외에 지금 외교관 신분으로 해외에 나가 있는 사람이 외교관 신분으로 위장을 해서 실제로는 이러한 부품을 갖다 조달하는 업무를 맡고 있는데 직접 사례를 제시했습니다. 김수희라는 사람은 현재 그 베트남에 있는 예, 북한 공관에 외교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김수희는 소속이 어디냐? 외무성 소속이 아니라 북한의 아까 말씀드린 군수공업부, 군수공업부 소속으로 베트남의 공관에 몰래 이제 외교관 위장 파견 나와가지고 하는 일이 민감한 이 미사일 부품들을 직접 구입하는 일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직접 구입하는 게 아니라 중개인을 내세우는 거죠. 예를 들어서 러시아나 중국의 중개인을 내세웁니다. 그래서 이 중개인들이 물품 생산업체와 직접 거래를 해서 이 물품, 이 부품의 사용처를 갖다가 알리지 않은 채 자기들이 사용하는 양 하면서 이러한 물질들을 구매를 합니다. 구매를 해서 가져와서 이 구매 물품을 갖다가 이제 북한으로 보내는데 그 선적 내용을 갖다가 유장, 완전히 그 유졸합니다. 그러니까 뭐 알루미늄 특수강이라면 알루미늄 특수강 쓰지 않고 다른 물품인 양 써가지고 제재 물자를 피하는 내용을 넣어가지고 북한으로 보내는 거죠. 이러한 그 방식을 통한다 하면서 상세한 그 패턴을 갖다가 여기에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소개를 하고 있고, 근데 이, 이번에 좀 이게 좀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에, 실제 그 제재가 중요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번에 지금 합동지휘부를 발령하면서 민감한 품목, 국제사회가 제재 품목으로 된 리스트를 피해서 허위로 작성한 이러한 허위 신고를 하고 있는데, 만약 앞으로 이러한 북한의 불법 조달에, 불법, 어, 조달에 관여하는 러시아나 중국이나 제삼국의 기관이나 인사에 대해서 앞으로 응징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어떤 식으로 제재 위반 행위 개입 때 연방 규정, 미 연방 규정 그 삼십일 씨에프알 파트 오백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규정에 의하면 벌금형과 형사처벌을, 어, 부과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미 상무부 산하에 산업안보국이 관할하는 수출관리 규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수출관리 규정에 의해서 이를 위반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국적이나 장소에 관계없이 모든 개인과 법인을 상대로 조치를 취할 수 있는데, 규정 위반자들에 대해서는 최대 징역 이십 년의 형사적 처벌하고 백만 달러 이하의 벌금형을 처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불법적인 북한의 탄도미사일 개발 부품이나 또는 국제 제재 대상 리스트에 포함된 물건을 허위로 이런 식으로 그 조달하고 밀매하게, 밀매하면은 그 인사나 그 기관이나 이 나라는 바로 이러한 그 제재를 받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북한이 이 북한의 불법 활동에 대해서 미국이 강력하게 계속 서치, 추적을 하고 계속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버상에서 불법 활동, 탄도미사일을 불법적으로 하는 거, 또 북한이 해, 해, 해상에서 불법적으로 소위 그 수출하고 수입해오는 거, 원유 같은 거, 불법적인 제조품에 해당되는 물건들, 이걸 계속 보고 있다는 사실과 이거에 대해서 강력하게 국제적 공조하에 미국이 앞장서서 북한을, 북한에 압력을 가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대한민국 정부는 이러한, 이러한 모든 불법적인 탄도미사일이나 핵개발 관련 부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직접적인 일 차 피해 대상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북한이 핵을, 미사일을 개발해서 일 차적인 피해 대상이 우리인데 정작 당사자인 대한민국 정부는 이러한 북한의 불법적인 활동에 대해서 입을 닫고 그냥 방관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가 나서서 북한에게 경고도 하고 재발 방지도 요구하고 이러한 책임자들을 처벌할 걸 요구하고 이런 행위를 해야 되는데도 문재인 정부는 입을 닫고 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의 바로 현 주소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